어디 가요?
빨리 와, 빨리.
어디 가냐고요?
도봉산 가요, 도봉산.
도봉산 가요?
근데 불이요.
저기 아저씨, 저기요. <laughs>
뭐야?
잔소리는. 수고하세요. 오빠 밑으로. 와, 일단 다 왔다. 도봉산. 되게 한가하다. 오늘 비 와서 그런가 보다.
아니지, 사람들이 간 거지.
그래?
저녁이라.
<laughs> 초딩이를 만나. 아, 여, 안개가 껴가지고 잘 안 보인다. 그치? <laughs> 찍어야지. 오빠, 집이, 오빠 집이 여기라면서요? <laughs> 지, 집이 여기라면서요?
사람을 만났으면 인사를 해야지. 카메라를 들이대면 어떡해.
야, 나는 오빠랑 걸어오면서도 나 계속 누군지 몰랐어.
손 들고 와, 손 들고. <laughs> 아우, 야, 일하다 오셨네. 딱이네. <laughs> 일하, 일 패션인데. 가세, 가세.
우와, 우와.
건너서 가자. 근데 여기 진짜 사람 많은데 오늘 진짜 사람 없는 거야. 그러니까 평소에는 찍 이렇게 촬영하고 다니기 진짜 약간 좀 뻘쭘할 텐데.
원래부터 오래 있던 그 원장님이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 근데 내려가는 길이 이 길은 아니야, 오빠. 저기 만남의 광장 글로 가야 돼.
어디 내려가지?
원래도
일로 내려가면은 데려가도 되긴 하지.
사람들 다 먹는 집 하지 뭐.
먹긴 먹는데 원래 안 돼, 하면.
어, 물 많다.
야, 물 많다. 오, 예.
비가 와서 물이 많다.
어, 그러게. 여기 오빠 동네 분들은 맨날 여기 나와 계신대요. 어.
야, 물 엄청 많어.
유리야, 좋지? <laughs> 좋지? 아니, 나 물이 내가 저녁 때 이렇게 많지 않았는데 비가 많이 와서 물이 많은가 봐.
야, 요만큼만 와도 시원해.
시원하겠다, 진짜. 저기 서 있으면. 아니, 여기 먼저 가. 이거 진짜 물 진짜 물살 엄청 센데?
으, 으, 으. 아, 좋다. 아, 좋아? 아니, 내가 본 데는 미영아 저기 위거든. 평평한데. 어. 근데 여기가 더 좋은데?
물살이 너무 좋다.
어, 물보기, 물보기에, 물멍 때리긴 여기가 좋다. 어, 시원해!
어, 진짜 시원하다.
어! 아, 시원해! 어떡하지? 놀아? 그냥 놀아?
아, 그래, 여기선 안 돼.
어, 중앙공사하겠지.
그러면서 팝콘 되는데 강인하고 조용히 들어가. 저 이렇게 삽니다.
아, 하늘 진짜 예쁘다. 비 와서 비. 아, 여기 오면은 나는 가는 데가 딱 두 군데 있었어. 어. 내가 말, 저 옆, 어. 아, 여기도 유명한데. 어? 휴가야 혹시? 다? 여기 라인? 죽어버릴 거야 그럼. 그럴 리 없어. 아, 씨! 휴가야? 다 휴가야! 어떡해!
삼 일까지, 오늘까지 간다.
어차피 막걸리는 다 똑같은 맛 아니야? <laughs> 그치?
그럼.
하시나?
어. 우선 이제 이 집으로 우선? 네.
일단 냉방 중이니까 들어가자.
그래, 들어가.
냉방 중이니까 일단. 계세요. 혹시 지금 식사 되나요? 아, 그러니까 술. 네. 선생님, 저희 혹시 저희만 보이게 찍어도 돼요? 저희 먹는 것만 보이게 찍어도 돼요? 응.
사람만 나오게.
네, 감사합니다. 아, 너무 시원하다.
이렇게.
너무 시원하다, 씨.
와, 시원하겠다. 네네네.
와, 완전 시원해, 완전 시원해. <laughs> 아, 할 것 같아. 어, 야. 달마 있는 집은 원래 맛있어.
아, 언니 집에 달마 있어요?
알지? 달마 대사 없어. <laughs> 달마 없어. 어, 안주 되게 많다.
맛있겠다.
좋다, 좋다.
배다리 막걸리가 있어.
여기 다들 너무 일찍 끝나가지고 다들 너무.
네, 일단 요, 요,
네.
감사합니다.
요거, 요거, 요거.
생 배다리 막걸리.
배달이는 옛날에 저기 박정희 대통령이 말씀.
아, 나 그거 들은 것 같아.
다들 자, 한 잔들 받으세요.
아, 예, 주세요. 언니 오빠들 이거 드세요. 저는 이거.
받으시오.
골골골골골골골골골. 나가라 그러시는 거 아니야? <laughs> 아, 너, 어, 아닌 것 같다고. <laughs> 나가라 그러시는 거 아니야?
첫 손님 계시를 잘못했네.
<laughs>
어, 어.
자, 짠하겠습니다.
자,
자, 짠짠!
짠!
짜라라! 짜라라!
와, 진짜 권하고 싶다, 소맥.
너무 맛있어요?
진짜 시원해. 난리도 아니야.
어느 손가락?
어머, 콜! 딱 좋아.
어! 그리고 두부를 엄청 따뜻하게 데워주셨어.
고기도 있어요. 이봐 이봐. 맛있겠죠?
빨리 먹어야 되는데.
제가 추천했어요.
어, 그래.
탁월한 선택이다.
유, 어, 아, 유리가, 유리가 초이스.
어, 먹어보세요.
해야 찍어.
불어 한 잔 더 먹었습니다. 너무 시원해가지고.
아, 이거.
근데 소맥은 빨리빨리 먹어야 돼. 안 그러면 미지근해지거든.
어, 그거는.
어우, 놀래갖고.
아니, 정말 계속 그런 거야. 그러니까 이거를 어떻게 편집을 할 수가 없대, 얼굴을. 그래서 얼굴을 편집할 수가 없겠지.
어디 갔어?
야, 빨리 찍어. 시은아.
저 모자 너무, 저 모자 너무 귀엽지 않니?
자! 아! 뭐야? 짜잔!
술 따르는 건 따라야지. 안 따를 수가 없지. 원샷해, 원샷.
원샷이요.
원샷!
원샷이요.
원샷이야!
짠!
짠!
뾰로롱.
뾰라랑!
자, 여러분 이렇게 저기 우리 현블리가 이만큼을 줬습니다.
짠! 사랑을 듬뿍 담아. <laughs> 사랑을 듬뿍 담아.
미치겠다.
짠!
자, 유리는 자 다음에 오시고. 원샷합니다.
아우, 시원하겠다.
야, 원샷 하는데 빨리.
시원하지? 여기 맥주 진짜 시원하더라고.
어? 어.
장난 없지?
기가 막히는구만.
와.
어, 더울 때는 그렇죠.
어.
근데 그 불곡산이 좋은 게 뭐냐면 올라가는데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든데 정상을 딱 올라가잖아. 이 잔막걸리에다가 멸치에 고추장이 있어. 맞지 그거야.
중간 절에서요?
어디
아니, 그게 아니고, 잔막걸리 이렇게 파는데 이렇게 안주를 여러 개 이렇게 쫙 놔둔다고.
아, 여기를 원래
절에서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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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꺼야겠다.
아니 아니 아니. 뾰로롱. 뾰로롱. 해지 걸면서. 자, 그래서 봐 빨리.
저 입까지 올라갔는데 차를 차를 타고 올라.
응, 응,
우!
그런 게.
응, 응. 아유,
언니도 가까 얼마 걸리셨어요? 한 삼십 분?
이제 버스를 탔는데, 그 내가 나는 사실은 내가 이제 도봉에서 일을 하잖아. 근데 도봉산에서 만나자고 한 게.
중이 너네 어 여기 한
근데 서로 멀다.
너무 안주 안 드시는 줄.
야, 아니 근데 우리가 아까 그 김도
가방도 같이
난 모르겠다.
그래서
그러셨어요.
네.
아유, 재미있게 좀 말씀하셔서 저희들도 같이 즐거웠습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원래 그 시끌벅적하면서 먹는 게
맞아요. 들어가세요. 좋은 밤 되세요. 굿밤. 들어가.
저희가 사람이 좀 여섯 장이에요.
어우, 시원해.
어, 시원하다.
아, 맥주가 사천 원이야? 맥주 소주 사천.
아니
사장님 혹시 저희, 저희가 먹는 것만 좀 촬영해도 될까요?
예?
어, 네. 감사합니다.
아니 이거 대표 삼겹살 갑시다. 뱀이 되어요. 그래, 대표 삼겹살.
지윤아, 술꾼, 술꾼들이 술 가격부터 봐야지.
대표 좋죠? 아, 그래요? 아, 역시 한수 배웁니다.
여기는
아껴.
짜짜란, 짜짜란, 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너무 맛있어. 너무 시원해. 이래 이래
자, 받아라. 세리마, 세리마, 세리마.
세레라.
숭구리당당 숭당당 숭수구당당
알아, 알아?
저, 저 옛날에.
숭당당 장지기당지 장당당 장지기당지 장당당.
아니 근데 그걸 아니야. 이
또 사장님이랑.
자, 짠짠짠짠짠짠짠.
짠! 짠!
앞으로 뒤로 럽샷.